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<laughs> 무. 아, 무도 뿌리구나. 아, 좋네. 어, 선생님 다음 무 갑시다. 무 백 개. 어, 천재인데요. 선생님 감자 다음 무입니다. <laughs> 큐 한 번 더. 사큐. 지금 뽀큐입니다.
지금 뽀큐입니다.
어, 어, 발음이 좀, 아, 좀 소리가 이상했는데 아무튼 포큐입니다. <laughs>
I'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. Kryptonite desires
<laughs> 뽀큐. 아, 발음에 주의하세요 여러분들. 포큐입니다. <laughs> 무의식적으로 그냥 바로 얘기했는데 어, 들어보니까 어, 좀 이상한데? 오, 뽀큐 완성이다. 멋있당. 여러분들 뽀큐,
뽀큐.
아니 <laughs> 죄송합니다. 뽀큐가 완성되었습니다. <laughs> 발음에 주의. <laughs> 발음 조심해야 돼요. 직접적인 어, 그런 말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 완성되었습니다. 파큐.
파큐.
빠큐 빠큐가 완성되었습니다. 우중 튼튼.